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입니다. 네, 오늘 영상이 Venly 전자지갑으로 어떻게 아, 토큰이랑 코인을 송금을 하는지 보고, 또 구십오 mSand를 이번에 알파 시즌 투 때 보상을 받으셨으면 국내 거래소로 cash out 하고 싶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그리고 여러분 그 travel rule 때문에 아, 불이익 당한 일들 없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십오 mSand나 뭐 이십오 mSand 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travel rule이 적용이 되지 않아서 오늘 제가 영상이 나와서 어, 송금하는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뭐 한계가 없지만 백만 원 이상, 예를 들어 천 샌드 보상을 받아서 국내 거래소로 다시 넣으려고 할 때는 각자 국내 거래소에서 어, 시행하고 있는 정책과 방침을 꼭꼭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뭐 바이낸스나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에도 어, 백만 원 이상 보낼 수 있지만 그 개인 정보가 일치해야 됩니다. 이름이, 이름이 일치해야 되고, 어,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년월일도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꼭꼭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국내 거래소의 travel rule 정책과 방침에 대해서 어, 알아서 잘 확인을 해 보시고 어, 이 송금 절차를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 알파 시즌 투 참여를 하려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어, 그 여기 Continue with Google로 이렇게 계정을 만드셨을 거예요. 샌드박스 계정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여기 Venly 전자지갑으로 어, 그 로그인이 되고 또 샌드박스 계정에 자동으로 Venly 전자지갑이 연동이 됩니다. 네, 만약 지메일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셨다면 이 계정은 Venly 전자지갑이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 연동된 메타마스크 브라우저 extension 어플을 켜서 보내면 되지만 Venly 전자지갑은 어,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Venly 사이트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venly 점 아이오가 이 홈페이지 사이트고요. 샌드박스 계정에 여러분들이 가입한 그 지메일 계정에 로그인을 해 놓으셨다면 Venly, venly 점 아이오 홈페이지 가셔서 My Wallet만 누르면은 자동으로 로그인이 진행이 됩니다. 만약에 처음이시면은 여기 로그인이 되면서 핀 코드를 어, 작성하라고 할 거예요. 그 핀 코드는 이제 결제를 할 때 사용되는 핀 코드인데 여러분 처음 로그인 하시면 그 핀 코드를 작성하셔서 잊지 마시고요. 나중에 토큰을 보낼 때도 그 핀 코드가 아, 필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이랑 Matic 어, 네트워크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Matic을 설치하지 않으셨다면 이더리움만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 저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사사칠이 이더리움이 어, 있다는 거고요. 이 안에 샌드가 있었다면 여기 tokens를 누르면 여기 샌드가 뜰 겁니다. 그래서 이 가스비로 사용되는 이더리움은 항상 여기 밸런스로 뜨고 토큰, 샌드 토큰 같은 경우는 있으면 여기 tokens에 뜨고, 여기 샌드 다오 이거는 어, scam 토큰이기 때문에 네, 이걸 많이들 갖고 있더라고요. 샌드 land owner들이 특히. 그래서 이 토큰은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되고, 뭐 보내려고 하지도 마시고, 지금으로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유의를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전자지갑 주소가 여기 이제 복사하게 할 수 있는데, 이 전자지갑 주소가 어, 홈, 여기 샌드박스 홈페이지에 있는 이 전자지갑 주소랑 같은 겁니다. 연동이 된 거고요. 여기 있는 전자지갑 주소에서 어, 샌드나 뭐 토큰을 보내려면 Venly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여기 transaction에 네, 얼마 이더 뭐 영 점 사, 뭐 영 삼을 보내겠다라고 해서 원한 전자지갑 주소에 보내셔서 핀코드를 넣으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 Matic 네트워크에서 받은 어, 그 보상 구십오 엠 샌드 또는 그 메타던전에서 받은 어, 이십오 엠 샌드를 보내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 경우 먼저 Matic 네트워크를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 여러분 같은 경우는 여기 Matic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Add or Import Wallet 이걸 누르셔 플러스 누르세요. 누르시면 여러 가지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뜨죠. mSand는 Matic 네트워크에 있는 어, 토큰이기 때문에 Matic을 누릅니다. Matic을 눌러서 여기 새로운 전자지갑을 생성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어, import wallet을 누릅니다. import wallet을, wallet을 눌러서 여기 뭐 Keystone Private Key 하고 Ethereum 있잖아요. From Ethereum. 그럼 여기 From Ethereum을 눌러요. From Ethereum. 이미 이 Venly 전자지갑 안에 있는 이더리움 전자지갑을 바탕으로 Matic 네트워크에 어, 전자지갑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이 샌드박스 홈페이지에는 전자지갑 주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더리움 전자지갑이랑 폴리곤 네트워크 전자지갑이랑 아 그리고 Matic 전자지갑이랑 주소가 같을 수 있습니다. 이 주소가 같아야 돼요. 홈, 샌드박스 홈페이지에서는 이 주소가 한 개밖에 안 뜨기 때문에 같아야 해서 네, 다시 여기 Venly wallet에서 From Ethereum을 누르고 Select Wallet을 하면은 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전자지갑 주소가 뜰 겁니다. 그럼 이걸 누르시고 Import as Matic Wallet을 누르세요. 그럼 핀코드 작성하는 게 있죠. 그래서 여러분 Venly 홈페이지 처음 들어왔을 때 설정하신 핀코드를 넣으시면 네, 그렇게 핀코드를 이제 넣으시면 여기 있는 이 이더리움 전자지갑 주소랑 아, 완전히 똑같은 Matic 전자지갑 주소가 여기 생성이 됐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여기 전자지갑 주소가 다른 이 계정이 생성이 되는데, 이거는 제가 이더리움 전자지갑 주소를 import한 게 아니라 새로운 계정을 팠기 때문에 그렇고, 샌드박스 홈페이지에 연동되는 어, Matic 전자지갑 주소는 이 이더리움 전자지갑 주소랑 같은 여기 어, Matic 전자지갑 주소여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더리움 전자지갑 주소랑 같은 Matic 전자지갑 주소를 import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구십오 엠 샌드를 어, 국내 거래소로 보낼 거냐라는 게 당연한 질문일 텐데요.
아, 그 Matic 네트워크에 있는 어, 토큰을 여러분들 먼저 확인을 하시려면 mSand 토큰을 받았잖아요. 여기 그 앱 Matic 네트워크를 누르시고 어, 해당 전자지갑 주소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tokens를 눌러 보시면 이 안에 어, 구십오 mSand 받은 보상 또는 뭐 이십오 mSand가 뜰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다 scam 코인들인데 이런 건 절대 어, 누르시면 안 되고 전송도 하시면 네, 안 됩니다. 그냥 가만히 두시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여기 이제 tokens를 누르면 mSand 그냥 sand로 뜰 겁니다. Matic 어, 네트워크 안에 있는 어, sand가 그냥 mSand이기 때문에 여기 sand 토큰이 뜨실 거고요. 그러면 이 sand 토큰을 보내야 되잖아요. 그럼 보내려면 transactions 가서 이제 여기 send가 뜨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없어서 그런데 여기 send가 뜨면은 원하는 전자지갑 주소로 어, 보내야 되는데 어, 가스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Matic이 있으면은 바로 보내시면 되지만 아마 처음으로 샌드박스 알파 시즌 투로 하신 분들이면 가스비가 없을 거예요. 이 Matic 네트워크에서 가스비는 Matic 토큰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가스비를 일단 먼저 보내야 됩니다. 그건 어떻게 하느냐, 그걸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이 어떤 거래소를 사용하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비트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Venly 전자지갑 주소로 어, 가스비를 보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네트워크는 Matic 네트워크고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출금을 해보려고 하면은 여기 폴리곤 입출금 이알씨 이십, 이알씨 이십 이더리움 네트워크로밖에 출, 출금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제 Venly 이더리움 전자지갑으로 보내서 또 폴리곤 브릿지라고 이더리움에 있는 어, 그 Matic을 또 Matic 네트워크의 Matic으로 어, bridge를 해서 환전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수수료도 많이 들고 어, 또 복잡하기 때문에 네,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 업비트에 있는 Matic을 그 바이낸스로, 바이낸스로 보내셔서 네, 바이낸스에서 다시 이 Venly 어, Matic 전자지갑으로 보내야 됩니다. 그럼 그건 어떻게 하느냐? 네, 일단 여기 그 바이낸스 Matic 어, 출금을 하는 페이지를 가볼게요. 보시, 네, 보시면 이제 Matic을 출금하고 싶은데 여기 Matic 네트워크를 선택할 수 있죠. 네트워크 보면은 네, 이더리움도 있고 비에스씨도 있고 Matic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Matic 네트워크로 출금을 하려고 하는 거고, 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어, 최소 금액 보낼 수 있는 금액이 바이낸스는 어, 십 Matic이에요. 십 Matic이죠. 그래서 이 지금 십 Matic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하신 후에 이 십 Matic만큼의 어, 트론을, 트론은 이제 티알엑스인데 트론을 이 바이낸스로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얼마만큼의 티알엑스가 필요한지 계산을 해 보셔서 어, 십 매틱 어치만큼의 트론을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먼저 보내셔야 돼요. 그 과정을 하는 어, 영상을 제가 그 전에 찍어둔 게 있는데 이 영상 밑에 그 영상 링크를 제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론으로 보낸 이유는 트론 수수료가 네, 엄청 쌉니다. 트론 수수료가 보시면 이제 일 트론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엄청 저렴하고요. 또 빠르고 빠르기 때문에 트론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트론 아니어도 다른 걸로 보내셔도 돼요. 뭐 엑스알피로 보내셔도 되고 어, 가능하다만 저 같은 경우는 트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에 있는 트론 mainnet 네트워크에 트론을 보내시고 그 트론을 이제 매도하신 후에 다시 매틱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 영상은 제가 밑에 달아드리는 영상이 다 나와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트론을 바이낸스에서 받으셨다면 트론을 이제 다 매도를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에스디티로 매도를 다 합니다. 유에스디티 stable coin으로 매도를 다 하고 유에스디티로 다시 매틱을 구매를 해요. 그럼 이제 매틱이 있잖아요. 그럼 최소 금액인 여러분들 만약에 그 받으신 보상만 보낼 거면 최소 금액인 십 매틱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를 폴리곤 여기 아, 매, 그래서 네트워크를 네, 폴리곤으로 이렇게 하시고 전자지갑 주소는 Venly 아까 매틱 네트워크에 있었던 이 전자지갑 주소 여기 뜨죠. 여기 뜨면 여기 오른쪽에 카피를 하시고 트론에 아 바이낸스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 전자지갑 주소가 같다는 거를 네, 전자지갑 주소가 같다는 거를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네, 네트워크를 매틱으로 보내고 최소 금액인 십 매틱을 보냅니다. 십 매틱이면 충분합니다. 아, 매틱 가스비는 얼마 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어, withdraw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벤, 여기 Venly 전자지갑으로 매틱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게 바이낸스를 거쳐서 꼭 해야 되냐 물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수수료도 사실 어, 훨씬 저렴해요. 나중 업비트에서 바로 Venly 전자지갑 주소인 어, 그 이더리움 mainnet으로 보냈다면 수수료만 십팔 매틱입니다. 그리고 Venly 이더리움 전자지갑으로 받아도 또 매틱 네트워크에 있는 매틱으로 폴리곤 브릿지로 환전을 하는데 수수료가 또 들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중적으로 더 비싼 수수료를 낼 필요 없이 바이낸스를 거쳐서 Venly 전자지갑으로 보내는 게 훨씬 수수료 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폴리곤 네트워크로 송금을 할 때 지금 좀 어, 불안한 요소들이 있긴 있어요. 송금을 했는데 어, 좀 어, 시간이 걸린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 감안하셔서 어, 보내시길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매틱이 여기 도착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바이낸스에서 이 Venly 전자지갑으로 보낸 매틱이 도착했는데 그럼 이제 mSand를 어떻게 빼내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해당 전자지갑을 누르셔서 여기 transactions로 가세요. 토큰에 이제 mSand가 뜰, 뜰 거고 transactions로 가시면 여기 어, 샌드가 뜰 겁니다. 샌드가 그 토, 샌드 토큰이 있으면 여기 샌드가 뜰 거고요. Matic 네트워크에. 네, 그러면 샌드를 이제 선택하신 후에 여기 뭐 팔십, 네, 받은 뭐 구십오 Matic 샌드를 다 보내겠다. 저 같은 경우는 없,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구십오 샌드를 보내고 이제 또 바이낸스로 보내야 되는데 바이낸스 어, 입금, 입금 토큰을 샌드로 선택하시고 네트워크를 보시면 바이낸스는 Matic 네트워크, 폴리곤 네트워크에 샌드 전자지갑 주소가 있습니다. 이건 어, 정말 편하고요. 그러면 이 전자지갑 주소를 바로 카피를 해서 네, Venly 여기 주소창에 넣고요. 여기 구십오 샌드를 보낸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핀 코드를 작성하는 결제창이 뜨고 보낸 열 개의 Matic 중에서 어, 일부를 가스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바이낸스에서 이 샌, 바이낸스에서 이제 이 Matic 폴리곤 네트워크로 어, 구십오 샌드 또는 뭐 이십오 샌드를 받게 되잖아요. 네, 여기서 이게 정말 편한데, 이제, 네, 여기서 이제 정말 편한데, 이제 샌드를, 어, 여기서, 네, 그럼 이제 Matic 네트워크로 샌드를 바이낸스에서 받았다고 해봅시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받은 샌드를 국내 거래소로 보내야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업비트를 사용한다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 mSand를 받았는데, 그걸 또 업비트의 이더리움 네트워크인 이알씨 이십 네트워크로 환전해야 되지 않냐 물어볼 수도 있죠. 근데 그러지 않습니다. 폴리곤 네트워크로 받았지만 그 폴리곤 네트워크로 받은 mSand를 바로 환전하지 않고, 네, 그래서 이 업비트에 있는 이 샌드 토큰인 이 이알씨 이십 네트워크 전자지갑 주소로 바로 복사하기를 하고 여기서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받은 거는 폴리곤 네트워크로 받았지만 보낼 때는 어, 뭐 그 어떤 환전도 할 필요 없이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업비트에 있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샌드 토큰 전자지갑 주소로 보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수수료도 어, 있지만 팔 점 사, 팔 점 사 샌드 수수료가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withdraw 누르시면 어, 폴리곤 네트워크의 mSand를 바이낸스에서 받았지만 이제 업비트의 이알씨 이십 이더리움 네트워크인 이 전자지갑 주소로 바로 보낼 수 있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어, 이번 알파 시즌 투로 Venly 전자지갑으로 계정을 만드신 분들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드렸고, 제 지난 영상들하고 좀 반복적일 수도 있지만 또 이번에 새로 이 샌드박스를 접하신 분들에게는 Venly 전자지갑 주소가 다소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오늘 영상을, 어, 업로드해 드렸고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어, 네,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